자, 요렇게. 안녕하세요, 호박돌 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파로호로 이제 올 시즌 마지막으로 한번 나와봤어요. 과연 쏘가리가 반응을 해줄지. 지금 파로호는 물이 굉장히 많이 빠져 있습니다. 딱 날 어두워지기 전까지만 오늘도 낚시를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또 비 예보가 또 잡혀 있어 가지고 어두워지면 나올라나? 요즘 밤 되니까 엄청 춥더라고요. 많이 가라앉히고 한번 해봐야겠다. 아, 이거 시즌 막바지에 또 비가 오고 그러네요. 지금 비가 오면 좋지 않은데 오늘은 파라오 21년 파라오 마지막 쏘가리 영상입니다. 어? 아, 깜짝이야. 씨. 아, 저런 물고기들도 이런 데 있는 거 보면 어휴, 큰일 났다. 오우씨, 저 배를 넘길 뻔했어요. 큰일 날 뻔했네. 씨. 아무 생각 없이 멘트 하다가 돌바닥이 잘 형성된 곳. 깜짝이야. 씨. 의외로 아직 얕은 데 있을 수도 있어요. 서스펜딩 한번 바꿔봐야겠다. 이렇게 트리코롤로 원하는 수심층까지 보낸 다음에 천천히. 쌀쌀할 줄 알고 바람막이 입고 왔는데 굉장히 덥네요 지금은. 자, 이렇게 16분의 1 지그헤드로 해보겠습니다. 시기가 시기인 만큼 혹시 모르니까 또 그냥 얕은 데도 한번. 너무 얕잖아 거기는. 여기도 지금 보이는 것처럼 수심이 그렇게 얕지가 않아요. 물이 맑아서 되게 얕아 보이는데, 자, 이번엔 조금 무거운 8분의 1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굉장히 빨리 침수가 되네. 자, 조금 깊은 곳. 진짜 손으로 잡기 싫은 물고기, 블루길, 그 다음 요번 최근에 잡은 거 준치. 얘네들은 아우, 생각만 해도 싫어요. 또 보트 한번 지나가니까 또 파도가 엄청나겠구만.
뒤로 좀 피해야겠다. 아, 물. 또 구독자분께서 가을 쏘가리를 한 번도 못 잡으셨다고 저한테 강의를 한번 해달라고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셨더라고요. 물론 <laughs> 제가 낚시 잘하는 것처럼 보여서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쏘가리 낚시는 저는 뭐 어디 가서 비비지도 못합니다. 제가 이번에 좀 구독자분들이랑 만나면서 같이 낚시도 해보고 했는데 진짜 세상에 고수는 너무 많아요. 왔어요. 왔어요. 나이스. 오, 말하고 있는데 왔어. 쏘가리, 쏘가리, 나이스, 나이스. 오, 씨. 오, 나이스 쏘가리. 야, 지그 헤드에 나와주네. 야, 야, 나왔어요. <laughs> 어이, 말하고 있는데. <laughs> 저 어디 가서 비비지도 못한다 그랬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얕은 데 있다는 거죠. 지금 가을 쏘가리라고 해서 무조건 막 소에 들어가 있다고 생각은 하지 마세요. 야, 채색 정말 이쁩니다. 너무 이쁘죠? 야, 야, 고맙다. 아, 얘 조금, 야, 작아도 이빨 보세요. 이빨 보이시나요? 진짜 고마운 거는 날이 어두워지기 전에 나와줬다는 거예요. 자, 아까 제가 처음에 얘기했잖아요. 너무 애들이 깊은 데만 있다고 생각을 안 하면 돼요. 아무리 뭐 가을 쏘가리라고 해도 애들이 지금 그 겨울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얘네들도 지금 먹이 활동이 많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물론 이제 또 사람마다 또 컨디션이 또 다 다르듯이 쏘가리도 컨디션이 다 다를 겁니다. 그래서 먼저 뭐 소에 들어가 있는 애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좀 컨디션이 좋아서 또 나와서 먹이 활동을 해주는 애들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가능성을 두고 낚시를 해야 되는데 아직 얕은 곳도 쏘가리들이 있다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네요. 솔직히 시즌이 사람이 추워서 시즌을 종료하는 거지 물고기들은 물속에 다 있거든요. 혹시라도 또 이 포인트 찾아오신다면 또 깨끗하게 낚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뭐 다 아는 포인트죠. 야, 오늘도 이렇게 운 좋게 파라오에서 쏘가리를 보네요. 아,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제가 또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에 또 스폰을 받게 됐습니다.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디서 받았냐면 런코몰 집베이트에서 제가 스폰을 받기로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조금 이렇게 영상이 좀 나갈 거예요. <laughs> 그런 거는 조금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또 UL대로 잡으니까 또 손맛도 기가 막혔네 또. 아, 저는 이게 등에 잘 안 돼요, 이상하게. 아, 그래서 또 불편하네 이거. 그래서 한번 빼고 나면 그냥 옆에 이렇게 땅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아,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장애가 있는 건 아닌데, 아, 잘 안 되더라고요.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여기 있네. 또 지금은 또 이럴 땐 꼭 말하고 나면 또 바로 찾아요. 또 있을 텐데. 아무튼 제 경험상에서 좀 쏘가리 낚시를 조금 말씀드린다면, 쉽지 않은 낚시 중에 하나는 분명하지만 정말 엄청난 매력이 있는 낚시예요. 정말 재미있고요. 또 잘 나올 땐 또 잘 나와. 근데 얘네들 성격이 진짜 뭐 알 수가 없어요. 저는 아직까지는. <laughs> 꺽지야 뭐 진짜 제가 마음만 먹으면 진짜 엄청 잡아낼 수 있는데, 쏘가리는 진짜 저도 가끔은 진짜 모르겠어요. 얘네들이 물속에서 절 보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두고 루어를 운용해야 만날 수 있다. 뭐 지그 헤드도 써보고 minnow도 써보고. 근데 제가 꼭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가을이라고 해서 애들이 무조건 깊은 데만 들어가 있는 건 아니에요. 제가 며칠 전에 잡았던 홍천강에서도 여울 꼬리에서 잡았거든요. 여울에서 또 입질을 받은 적도 있고요. 그러니까 너무 막 이렇게 소만 이렇게 찾으러 다니실 필요는 없어요. 아마 제가 볼 때 한 11월 정도 돼야 진짜 소낚시 한 10월 중순부터 시작되지 않을까. 전 제 영상에 좀 설명이 좀 부족했다면 우리 쏘가리 낚시 고수님들 좀 추가 설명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쏘가리는 막 그렇게 자신이 없어요. 일단 루어 낚시는 답이 없다고 제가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다 써보는 거예요. 잡으면 그게 답이 되는 겁니다. 이제 어두워지니까 저도 이제 집에 가서 또 육아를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배달 갔다 오면서 퇴근도 할 겸 잠시 파로호 들렸는데 정말 운 좋게 지그헤드로 쏘가리 한 수 했습니다. 자, 오늘 잡은 한 30cm 될라나 이거? 바로 쏘가리입니다. <laughs> 너무 이쁘죠? 지금 생각보다 아우, 배가 빵빵합니다. 아주. 이제 겨울 나야 되니까 먹이 활동이 왕성해지는 것 같아요. 낚시를 좀 더 하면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낚시를 더 못하는 게 진짜 아쉽네요. <laughs> 가거라. <laughs> 자, 살려주겠습니다. 가거라.
사진 안 찍었다. 아.